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구소장 김상입니다. 오늘은 9번째 강의예요. 캔들로 보는 세력의 힘겨루기 그랬습니다. 캔들로 어떤 세력의 힘겨루기를 본다는 뜻이 아니고 정확하게 캔들에 나타나는 세력의 흐름이죠. 그러니까 어떤 캔들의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세력들 아니면 주가가 어떤 변화가 있을지를 판단하는 첫 번째 자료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정말로 주가가 올라가는구나 안 올라가는구나 금방 알 수 있다는 그런 의미죠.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게 캔들의 몸통으로 그 캔들의 그 장대 양봉이나 음봉에서 나타나는 그 50%의 현상, 50%의 법칙을 가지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게 50% 법칙은 그냥 김상희 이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다음날 가격이 A 구간일 경우에 주가가 이 다음날 A 구간일 경우에 올라왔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2, 3일 내에 A 구간 위에서 지속될 경우 상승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그랬습니다. 즉, 이 장대 양봉이 추세를 전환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도 또 그 다음날도 A 위에서 주가 형성된다면 상승으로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게 또 하나, 다음날 거기 B 구간 여기 즉 몸통의 절반 위, 뭐 50% 위에 있을 때 좀 내려왔다는 의미겠죠. 그러면은 양봉이어도 음봉이어도 이것보다는 아래에 있으면 내려온 거겠죠. 그래서 2, 3일 동안 B구간에서 횡보하면 주가는 재차 A 크기의 상승 가능성이 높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올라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 상승한 폭만큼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그래서 B를 돌파하는 시점이 재매수 시점이다 그랬습니다. 매수 시점 그 의미는 뭐냐 이게 즉 요 부분, 요 고점 부분이 일종의 저항으로 작용한다 이런 의미예요. 이 저항을 돌파하면 다시 여기서부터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이런 형태는 나중에 또 배워요. 우리가 여러분들 지속형이다 혹은 뭐 눌림목이다 이런 말을 쓰면서 나타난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우리가 체계적으로 배울 필요가 있다는 거. 또 하나, 또 주가가 다음날 요렇게나 장대 양봉이 나타난 다음날 C구역에 있을 때 그러면 50% 이하에 머물러서 떨어진 거죠. 이거는 상당히 다시 반등하는 거 힘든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번에는 반등하지 않고 몇 번에 걸쳐서 이걸 돌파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도 아직 힘이 있다라면 주가가 C구간에 머물 때 2, 3일 내에 C구간을 돌파해 B구간에 진입하지 못할 경우 A 크기만큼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그랬습니다. 즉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만큼 한 번에 뚝 떨어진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하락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대양봉을 주목하는 이유는 강한 매수의 정체를 알고자 함 그랬습니다. 강한 매수의 정체를 알고자 함이라는 건 뭐냐면 강한 매수가 들어왔다 나타나는 건 뭐냐? 거래량이라는 얘기예요. 그 거래량 변화와 장대양봉이 나타나서 어떤 추세의 어떤 변화를 가져가면 우리는 그거를 상승이라고 부를 수 있다. 상승 전환이라고 부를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 장면 볼게요. 자, 여기서 세력이 있다면 어디쯤입니까? 그래서 이동평균선 그리지 않아요, 저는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이동평균선에 대한 공부를 할 때 또 배우게 돼요. 먼저 차트로 눈에 익히는 훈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점이 적어도 뭔가 변화를 예고하는 점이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한눈에. 장대양봉이 나타났죠. 거래량이 크게 늘어났죠. 그리고 일정한 선을 돌파했습니다. 그 점이 그래서 매수 시점이다. 이런 거죠. 그러면 그 이후에 이 육꼬리가 나타난 지점에 또 이런 팬들들이 보인다. 요거를 별도로 배워야 된다 이거죠. 이거는 지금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합니다. 나중에 이동평균선과 또 추세를 배울 때 정확히 배울 수 있고 정확히 공략할 위치를 찾을 수 있게끔 지도합니다. 그래서 그때 또 연구소에는 많은 그런 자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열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그럼 두 번째, 세력이 있다면 어디쯤입니까? 그랬어요. 세력이란 말은 강한 매수가 들어왔다는 의미겠죠. 그럼 당연히 여기서 이 큰 장대양봉이 나타난 현상이죠. 거래량 터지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걸 뭐냐면 뉴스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경영권 변경 계약 체결 등의 상한가를 기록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상한가를 기록하는 날 이걸 체결해서 들어왔을까요? 라는 거죠. 이미 그 전에 이들은 매수를 하게 돼요. 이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 변경 계약을 체결한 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전에 그런 작업이 들어와서 물량을 확보하겠죠. 그래야지 끌어올리고 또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이거를 판단하기 위한 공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럼 그 다음 장면을 넘겨볼게요. 자, 그렇다면 이게 아까 그 차트예요. 이 차트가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우리가 길게 늘어다 보니까 여기는 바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하락했던 구간입니다. 뭐 전 종목이 다 빠졌던 건지 지수 포함해서 오르다가 쉬다가 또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약간의 굴곡은 있어요. 파동이 이게. 그러나 넓게 펼쳐보니까 하나의 박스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게 하나의 박스같이 이렇게. 횡보가 길었죠. 횡보가 길으니까 상승폭이 큰 겁니다, 이게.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건 뭐냐? 그러면 바로 이 점이죠. 이 점. 그리고 점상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점상을 기록하고 장대양봉 나오고 그 다음날 장대음봉이 나오면서 하락을 하죠. 이걸 또 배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느 때 팔아야 되는지, 장대 음봉을 보고 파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어떤 시그널을 보고 또 파는 그런 기본 원리교육을 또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남보다 더 빨리 팔고 남보다 끝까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익은 최대화하고 손실은 최소화시키는 그러한 기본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 또 그런 이론을 여러분들이 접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480% 상승합니다. 큰 상승이죠. 그래서 그러면 세력이 들어온 건 어디냐? 여기 당연히 여기죠. 그 전에 시그널이 있다. 그걸 찾아낸다. 그게 또 여러분들의 교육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연구에 그런 과정이 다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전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장면 넘길게요. 그러면 이 차트에서 세력이 있다면 어디쯤일까 그랬어요. 뭐 당연히 이거겠죠. 뭐 여러분들 안 봐도 알아요. 장대양봉이니까. 그럼 세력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어떻게 하느냐? 거래량이 크니까 세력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세력이 누구냐? 그 실체는 불분명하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국인 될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고 특정 세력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훈련을 통해서 또 교육을 통해서 습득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고 이 과정에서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패턴을, 요 패턴을 또 배워요. 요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그러면 나중에 아, 바닥권에서 어떤 징후가 나타나는구나. 그럼 바닥권이고 그 이후 어떤 변화가 아, 장대양봉이 필연적으로 출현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데 그 판단의 근거는 따로 있어요. 그 판단의 근거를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배우셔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그거를 체계적으로 배우기는 너무 시간이 촉박하다. 그래서 항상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주고 그 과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냄으로써 평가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에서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과제를 주고 과제를 평가하죠. 그거는 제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또 여러분들도 그걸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을 한번 보죠. 그러면 이 종목의 이 차트에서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했어요. 이렇게요. 그러다가 쭉 빠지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워야 될 부분이에요. 얼마큼으로 얼마큼 빠지는지. 그리고 이 패턴도 배우셔야 됩니다. 이게. 그리고 나타나는 장대양봉을 공략할 것이냐. 여기서도 이 장대양봉 역할이 뭐냐. 그 다음에 꼭 매수하는 타임은 어디냐. 이렇게 돌파하는 이 장대양봉이 바로 매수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거는 필연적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우리가 매수의 3포인트, 3포인트를 배울게 될 때 핵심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핵심 이론 세 가지를 배우시면 매수 포인트 스스로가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연구에서는 항상 그런 교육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자, 그런 패턴이 이런 거예요. 이런 패턴을 보여주는데 일봉상 차트에서 어디서 바닥권 일봉 차트예요. 바닥권이 나타난다 그러면 이런 현상이 떨어질 때 이런 현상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 부분보다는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된다. 이거 여기를요. 왜? 여기에 갭이 있다든지 그러면 더 좋아요. 이 장대양봉이 나오고 이 추세를 이탈하는 장대양봉이라면 더 좋은 거죠. 그래서 바닥권의 트라이앵글을 주목하라 그랬어요. 이거는 여러분들도 필연적으로 항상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고 하락 이후에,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능력을 배양하는 게 바로 훈련의 목적입니다. 그 다음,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제 차트를 쭉 보니까 이런 현상이 보이겠어요. 이것도 쭉 빠지다가 이런 현상을 보이고 반등을 했는데 비슷한 반등을 했어요. 빠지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면서 쭉 치고 올라갔다가 올라가거든요. 그럼 여기서 주목해야 될 차트는 어디냐면은, 물론 이게 제일 중요하죠. 바닥권 차트니까. 그 다음에 추세가 전환되는지 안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탈하는 차트, 그 또 이탈하는 이 차트, 이 캔들이 제일 좋습니다. 이 캔들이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지금 저희 연구회원들 매수한 게 지금 20% 넘게 수익 났다고 막 난리가 났네요. 자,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 이런 패턴을 보인다 그러면 우리는 충분히 매수할 준비를 해야 된다. 언제? 이 장대양봉이 나타날 때, 그리고 그 장대양봉 어떤 기준을 돌파할 때입니다. 이거를 잘 봐야 돼. 거래량 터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바닥권 패턴을 먼저 배워야 돼요. 그리고 장대양봉이 뭔지를 배워야 되고, 또 하나 세력이 들어왔는지 그건 거래량으로 알 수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꼭 판단하는 훈련을 끊임없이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매수 포인트는 어딜까라는 거죠. 여기서 매수 포인트, 이 패턴을 보이고 나서 나타난 장대양봉은 이겁니다. 이게 매수요. 두 번째는 확실히 돌파할 때인데 이거는 이미 돌파 다 하고 나서 나타난 현상이니까 이평선을 보면은 어떤 현상이 보일 겁니다. 이동평균선을. 그래서 이거와 이게 분명한 매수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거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순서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수 포인트에 관한 훈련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해야만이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파는 것도 적절할 때 잘 팔 수 있습니다. 기본 원리 핵심이 여기 있어요. 50% 법칙. 그 다음에 어떤 장대양봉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장대양봉은 철저하게 여러분들한테 먹을 걸 제공한다. 즉 먹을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상휘 연구소장이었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